안녕하세요. 항공보안 검색요원 김효미입니다. 현재 계신 장소는 보안검색 안내 구역으로 고객님의 소지품과 짐검사가 이루어지는 곳인데요. 고객님 오른쪽에는 엑스레이 검색을 위해서 소지품을 놓는 레일이 있고요. 앞쪽에는 문과 같이 생긴 탐지 기계와 동성의 보안검색 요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고객님이 현재 소지하고 계신 모든 소지품과 보조기구 그리고 가방을 이 엑스레이 검색대에 집어넣어서 검사를 해야 하는데요. 제가 도와드릴 부분이 있을까요?
짐만 좀 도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보조기구는 검사 후에 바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지하신 휴대물품은 바구니에 하나씩 담아주시기
이제 보안 검색을 시작하겠습니다. 앞쪽에는 문형 탐지기가 있습니다. 고객님, 보호자님 앞으로 천천히 다가오시겠어요? 고객님 편하실 수 있도록 제가 손을 좀 잡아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앞에 턱이 있으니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색을 위해서 양팔 벌려주시겠어요? 네, 내려주시고요. 검색이 끝났습니다. 제 손을 잡아주시겠어요? 네, 하단에 턱이 있으니 조심히 내려오시고요. 소지품 챙겨드리겠습니다. 네, 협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손 잡아주시겠어요? 어.
고객님 괜찮으세요? 다치신 곳은 없으신가요? 네, 일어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고객님 검색을 위해 양팔 벌려주시겠어요? 네. 어, 고객님 불편하시겠지만 보안 검색은 고객 모두를 위해 진행하셔야 합니다. 혹시 이 장비가 불편하시다면 제가 손으로 직접 검색을 도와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그렇게 해주세요.
네. 양팔 벌려주시겠어요? 카라 먼저 검색하겠습니다. 오른팔 검색하겠습니다. 왼팔 검색하겠습니다. 앞부분 검색하겠습니다. 다리 검색하겠습니다. 네, 내려주시고요. 뒷부분 검색하겠습니다. 네, 손 잡아주시겠어요? 하단에 턱이 있습니다. 조심히 내려오세요. 네, 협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혹시 어디 불편하신 점은 없으실까요?
네.
네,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